여러분 안녕하세요. 냥코 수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이름 바꿔서 한번 냥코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예! 일단은 제가 경험치를 많이 모아놓은 상태고요. 레벨을 해줘야겠습니다. 어느 정도 해놓은 상태이고, 자, 지금 만렙 다 만렙 해놨죠. 좀 많이 했어요. 레어 캐릭터에서 마타도르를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만렙 안 될 걸 했어요. 일단은 GX 캐릭터에서 현재 지금 꼬맹이 고양이 다라버치랑 꼬맹이 고양이 고래 얻은 상태고요. 솔피드는 제가 얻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계편 1장에 냥코 군단 등장 얘에 가서 이거 광고 봐야 되는데, 그래 질러! 그래서 이렇게 전투 개시를 누르면 이렇게 마지막 엔딩 스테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건 마지막 엔딩이 아니에요. 아, 잠시만, 이거 speed up 갑니다. 알레스크 하와이 다음에 이거 다리거든요. 여기에서 이기시면 됩니다. 이기시면 끝이에요. 끝이라고 보면 되는데 사실 이게 끝은 아닌데 그 스테이지 뭐랄까 이 다음에 얻는 법이 너무 쉬워가지고 이게 끝이라고 해도 될 거예요. 그냥 막 이렇게 뽑아주시면 저 대가리가 언젠간 죽습니다. 아, 제가 욕쓴 거 아닙니다. 이름이 왕 대가리군이에요. 이걸 잡아주시면은 이제 다리 클리어가 됩니다. 물론 저 타워를 부셔야겠지만요. 절대 파동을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겨주시면은 원래 처음인 분들은 여기서 막 당황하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14번 깨봤기 때문에 쫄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끝이에요. 끝, 끝, 끝. 이게 끝은 아닌데 딱 이렇게 하면은 원래 처음 하신 분들은 트레저 레이드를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레전드 스토리 열리거든요. 엔딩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전투기시 누르면 이 뭐라고 해? 살아남아라 개복치 이게 있을 거거든요. 이걸 끼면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트레저 레이더를 쓰면은 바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거 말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달을, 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세계편에서 여기 강림 악의 제왕 양마 여기에서 그 다일까지 하고 올게요. 이게 숙제거든요. 냥코 숙제. 영국까지 와 있는데 예, 여러가지 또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핸드폰이라서 편집이 안 돼서 그냥 녹화를 끄고 하기로 했습니다. 숙제를. 그럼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